콘트롤러 개발을 끝내고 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전원을 투입해 보겠습니다. LED 조명과 연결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범퍼와 연결이 되겠습니다. 소용량의 LED 8개와 대용량 LED 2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, 파워를 넣으면은 이 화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이 모드는 지금 현재 수경재배기의 상태를 표시해주고 구동을 수동으로 제어할 수 있는 모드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LED가 꺼지고 이 상태는 LED가 켜진 상태입니다. 그래서 한번 누르면은 켜지고 한번 누르면은 꺼지게 되는 수동 모드고, 누르고 있는 시간 동안 양이 공급되고 떼면은 양의 공급이 완료되겠습니다.